중국이 데이터 안전법 시행을 추진 중입니다. 중국 국가보안이나 공공이익, 중국인 개인정보 보호를 해치는 데이터 활동을 한 외국 기업 개인에게 법적 책임을 지도록 하는 게 주된 골자입니다. 홍콩에서 국가분열, 정권 전복, 테러 활동, 외세와 결탁 등 행위를 하면 해외에 있는 외국인도 처벌하겠다고 한 홍콩 국가안전법과 닮아있다는 지적이 제기됩니다. 법안은 올해 7월 초 처음 공개됐으며 지난 9월 말 중국 충칭에서 열린 온라인 전문가 포럼에서 의제로 상정돼 의견 수렴을 거쳤습니다. 연내 발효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데이터 안전법 초안 2조에는 외국 단체나 개인이 국가안보와 공공이익 또는 중화인민공화국 시민이나 단체의 합법적인 이익을 해치는 데이터 활동을 하면 법적 책임을 진다고 규정했습니다. 기업의 본사가 중국에 있지 않더라도 중국에서 사업을 하면 적용되는데 데이터 유출 등 심각한 사태를 초래하면 직접 책임이 있는 관리자는 최대 100만 위안, 한국 돈으로는 약 1억 7천만 원의 벌금을 내야 합니다. 또한 제4장 32조는 중국 경찰기관이나 국가안전부가 데이터 접근을 요청할 시 관련 조직이나 개인은 협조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법안의 적용 대상이 되는 데이터에는 국가기밀, 군사기밀 외 일반적인 데이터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중국 국무원은 이번 법안에 대해 중국 내 모든 기업에 데이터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도록 하는 게 취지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데이터 안전법이 지나치게 모호하다는 점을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국가안보와 공공이익을 해치는 데이터 활동이 어떤 것인지 불분명하므로 정치적인 수단으로 악용되거나 외국 자본 기업을 공격하는 도구나 기업의 기밀정보 유출의 통로가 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문제는 이 조항으로 중국이 마음만 먹으면 데이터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강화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엉뚱한 핑계를 대고 삼성 반도체나 LG 혹은 한국의 고부가가치 산업에 대한 중요한 정보를 마음대로 접근해 기업의 기밀을 갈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미국이 한 중국 반도체 산업의 제재에 대항하기 위한 수단으로 생겨난 법이라고 보는 것이 옳을 것입니다. 삼성은 이미 핸드폰이나 컴퓨터 산업과 TV와 LCD 산업은 거의 철수한 것이나 마찬가지지만 현재 아직 중국 시안에 전자동으로 운영되는 중국 시안 삼성전자 반도체 공장이 있습니다.
이 공장은 3D 낸드 플래시를 생산하는 삼성전자의 중국 내 공장입니다. 축구장만큼이나 넓은 공장에 수백 대의 기계가 꽉 들어차 있습니다. 직렬과 병렬로 즐비하게 배열된 기계들 사이마다 한쪽 끝이 천장에 붙어있는 수백 개의 로봇팔이 자동적으로 움직이면서 한 공정을 끝낸 반제품들을 다음 공정으로 담당하는 기계로 운반 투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기계별로 담당하는 공정들을 모두 거치면 최종 제품이 탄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물론 사람의 역할은 제한적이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은 기계별 작동 수준을 정확히 조정하고 공정별로 기계들을 점검하거나 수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안 보이는 천장과 바닥 안쪽에 로봇 팔들이 정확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각종 기기와 부품들이 숨겨져 있고 모든 것이 잘 맞아떨어지도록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어 반도체에 관한 기술 유출은 기껏 해봐야 자동화 기기에 관한 것이라 반도체 기술의 유출 위험은 없을 수 있으나 전 반도체 공정을 들여다볼 수 있는 중심 시스템이 정부에게 털리면 혹시 반도체 기술에 관한 정보가 몽땅 털릴 수 있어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현재 세계는 새로운 신냉전 세계로 접어들면서 기술의가 무엇보다도 나라의 존망이 걸려있는 시대에 있습니다. 현대 글로벌 위기 종식 국면에서 등장한 트럼프노믹스가 전 세계 경제 질서를 흔들고 있습니다. 물론 이 배경에는 신냉전 양대축의 중심인 미국의 자국 우선주의와 중국의 압박 정책이 혼재되어 있습니다. 최근 미국을 가장 자극한 중국의 정책 가운데 하나는 중국 제조 2025 계획입니다. 중국이 2015년에 발표한 이 플랜은 가장 중요한 10대 미래 핵심 산업 분야에서 중국이 2040년 초반까지 세계 최고가 되겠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중국은 자신의 현재 기술 등급을 한국과 같은 수준인 상등급으로 규정하고 독일을 2등급, 미국을 1등급으로 평가했습니다. 그런데 이 플랜에 따르면 중국은 2025년까지 한국, 2035년까지는 독일을 제치고 그 여세를 몰아 2040년 초반까지 미국을 추월하겠다는 것이 주 목적입니다. 그러나 중국의 이렇게 노골적인 내용을 보면서 미국의 태도가 급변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 차이메리카라는 용어가 등장한 적이 있는데 이제는 옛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차이나와 아메리카는 이제 돌아가기 힘든 강을 건넌 모습입니다. 미국은 또한 중국을 견제하려고 보호무역정책을 동원했습니다. 미중 무역에서 관세 인상을 통해 중국산 제품의 가성비를 떨어뜨려 미국 시장으로의 접근을 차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동시에 중국의 미국 기술 탈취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지식재산권 보호를 요구하는 등 다양한 압박수단을 동원하는 가운데 중국인 고교 졸업생 중 우수 인재들이 미국 일류대 공대에 진학하던 관행을 깨고 최근에는 중국인 학생들이 미국 대학 유학까지 억제하고 있습니다. 올해 중국인 고교 졸업생 중 미국 MIT에 입학 허가를 받은 학생은 한 명도 없다는 점이 이를 잘 보여줍니다. 중국인 기술력들은 미국 기술을 빼가는 범죄자로 취급하고 있는 셈입니다. 또한 미국은 중국에 있는 많은 생산 거점을 베트남과 인도로 옮기는 탈중국 엑소더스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베트남과 인도는 일본, 호주와 함께 중국 견제 전진기지로 활용되는 국가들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중국은 기술 굴기를 실현하기 위해선 현재 중국에 남아있는 서방 기업들의 기술을 탈취해 자국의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간 중국의 자유세계 기업들의 기술 도둑질은 공식적으로도 기업들이 합작 형태로 기업과 공장을 세우거나 확장하려고 했을 적에 give and take 방식으로 많이 요구되어 이루어졌지만 미중 무역전쟁과 서방 세계의 엄격한 기술보호 정책으로 기술 탈취가 어려워지면서 최근엔 아예 중국이 영국의 세계적인 반도체 칩 설계업체인 ARM이 보유하고 있는 기술과 중국 지사를 중국 공산당이 송두리째 뺏어버린 적도 있었습니다. 지난 6월 4일 영국 본사가 중국으로부터 기술 유출로 의심되는 암차이나의 우승왕 사장을 해임하고 새로운 임원을 선발한 회사를 인수하겠다고 밝혔으나 우승왕과 중국 직원들, 중국 측 주주들은 이에 반발하고 독자적인 운영을 주장하며 파문이 일어났었습니다. 경제 전문가들은 암차이나가 본사의 경영진 교체 요구를 빌미로 완전히 독립해 새로운 회사를 차리려는 의도를 지닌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영국의 ARM의 연구 실적과 기술을 모두 송두리째 날로 먹으려는 심산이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본부 인사가 중국에서 소송을 걸어도 결코 이길 수도 없으며 이는 사실상 중공이 뺏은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중공은 최근 수년간 외국 기업에 대한 침투와 통제를 강화하고 각종 수단을 이용해 당 지부를 외국 기업에 설치했습니다. 또한 모든 외국 합자 회사 규정에 당 건설 사업의 요구사항을 포함하고 외국 기업의 내부 전략에 개입을 시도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암차이나의 우승왕 사장은 평범한 경영자가 아닙니다. 화웨이와 깊은 관계가 있다는 것이 알려졌습니다. 이는 암차이나의 진짜 주인공이 우승왕이 아님을 시사하며 주인은 화웨이와 중국 공산당 정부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최근엔 미국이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더욱 완전히 꺾기 위해 화웨이와 그 관련 기업에 대한 기술 유출도 완전히 막아버렸습니다. 지금의 상태로서는 이대로 가면 중국의 기술 굴기는 폭망할 수밖에 없는 지경이라 중국 공산당이 새로이 데이터 안전법을 만들어 서방 기업들이 기술을 도적질을 하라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워싱턴의 싱크탱크 국제전략문제연구소의 제임스 앤드루 루이스 연구원은 중국에 진출한 미국 기업들은 이 법이 생기면 괴로운 상황에 처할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제재에 대해 미국 기업에 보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캐나다 토론토 글로벌 비즈니스 학부의 중국 전문가 리네 박사는 데이터 회사의 경영자라면 중국에 계속 있어야 할지 고민해야 할 것이라며 데이터 기업은 보안 요구도 높습니다. 법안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면 중국에서 철수하게 될 수도 있다고 했습니다. 리네 박사는 데이터 안전법 초안은 홍콩 안전법과 마찬가지로 외국 회사에 대한 억지력을 갖고 있다며 외국 기업들은 이제 어떠한 발언이나 행동을 하기 전에 그것이 초래할 수 있는 결과에 대해서 생각해야 하므로 미리 자기 검열을 해야 한다고 예측했습니다. 이어 이 법의 효과는 그들의 자기 합법화라고 말했습니다. 어떤 행동을 하든지 관련법을 제정해 그 행동을 합법화하려는 목적입니다. 물론 이 법이 없다고 해서 중국이 아무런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아니라고 지적했습니다. 중국은 앞서 지난 2017년 6월 1일부터 사이버 안전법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영업하는 모든 정보기술 기업은 데이터를 반드시 중국 내에 보관해야 하고 중국 정부 요청 시 언제든지 이를 제공해야 한다는 법입니다. 이 법을 근거로 중국 정부와 공산당은 중국 IT 기업의 상품과 서비스를 이용하는 이들의 개인정보를 무제한으로 들여다볼 수 있습니다. 해외 이용자도 포함됩니다. 중국 베이징 인권 변호사 세이애니는 중국의 이러한 법 제정에 대해 개인의 안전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온갖 국가 안보를 위한 이유로 정권의 권력을 확대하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